네, 시간 참목자의 본심 아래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직전까지의 말씀, 그러니까 이번 주 내내 우리가 큐티하면서 묵상했었던 스가랴서 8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은 소망을 잃어버린 채 주저앉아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반드시 회복시키겠다. 이전에 너희가 누렸던 그 영광과는 비할 수 없는 그런 찬란한 영광을 누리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어서 너희가 부요와 풍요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회복과 축복의 언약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장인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까 그러한 미래와 희망과 기대가 가득 찬 그 분위기 어조와는 사뭇 다른 그러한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럴 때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럽죠. 복을 말씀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면 이 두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내야 되는가. 비단 이 오늘의 본문뿐만이 아니라 성경을 읽어나가다 보면 사실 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과 저 말씀이 상충되고 배치되는 것 같은 그러한 읽어 내려감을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우리 교회의 이름의 의미, 하나님의 본심을 누리는 자세로 이 텍스트를 읽어내려가고 해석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주 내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의 메시지, 회복시켜 줄 거야, 복을 줄 거야, 그렇게 약속하신 그 메시지들을 묵상하면서 제가 여러분이 이렇게 올리신 큐티들을 보면서도 참 여러분들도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시는 게 느껴졌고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저는 수요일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금식의 절기를 기쁨의 절기로 바꿔주겠다라고 하신 부분이 있었거든요. 우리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스가랴 8장 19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자, 네 가지의 절기가 나왔어요. 지금 넷째 달, 다섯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 이렇게 네 가지 절기가 가지는 각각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넷째 달의 절기는요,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벽을 처음 뚫었던 날을 기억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다섯째 달의 절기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였고요. 그리고 일곱째 달의 절기는 유다의 그 공식적인 마지막 정치 지도자였던 총독 그달랴가 암살당한 날을 기억하면서 지키는 절기였고, 마지막 열째 달의 절기는 처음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기 시작한 날을 기억하며 지킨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베이스에는 슬픔이 깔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좀 건져주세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그 슬픔에 부르짖는 금식의 절기를 하나님, 제가 이렇게 좋은 거 누려도 돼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 풍성한 복을 받아 누려도 되나요? 하는 기쁨과 즐거움의 탄성의 절기로 바꿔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지난날의 인생이 떠올랐어요. 맞아. 나 젊은 날에 참 금식 많이 하던 사람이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금식한 것도 있었지만 아까 우리 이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이 함께 그 국가적인 재난 앞에서 이 물질의 고난을 꽤 오랜 시간 경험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명절이면 설이고 추석이면 항상 저희는 이제 금식 기도가 기정사실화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무조건 기도원에 올라가서 깡생수를 들고 3일이고 5일이고 길면 일주일까지 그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 제발 이번 명절에는 해답을 주세요. 제발 이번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 그렇게 늘 부르짖었던 것 같아요. 그때 했던 기도 중에 기억나는 기도가 뭐냐면요. 이게 뭐 한 해 두 해에서 끝나는 게 아닌 거예요. 계속 해가 계속 거듭될수록 이게 끝날 것 같지 않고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 같이 보일 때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남들은 명절이면 평소에 안 먹는 음식도 먹잖아요. 전도 구워 먹고 고기도 먹고 맛있는 과일도 먹고 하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명절 때마다 이렇게 생수만 먹어야 되나요? 언제까지 굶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나요? 하나님, 이번에 기도원에 올라오기 전에 홈쇼핑에서 LA 갈비를 선전하는 걸 봤는데 그게 너무 먹고 싶어요. 다음 명절에는 꼭 LA 갈비는 먹게 해주세요. <laughs> 예, 청년의 이상미는 그런 기도를 드렸었더랬습니다. <laughs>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그렇게 그 슬픔의 금식의 기도를 드린 지가 꽤 오래됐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다루시는 그 연단의 시간이 시작되고 이제 끝이 나고 난 뒤에 정말 인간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부요와 풍요를 누리게 하셨구나. 그것들이 이렇게 제 안에 이렇게 새겨지면서 단순히 고기를 못 사 먹던 <laughs> 사람이 고기를 먹게 됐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때의 이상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입으로는 불렀지만 그 아빠 하나님과 딸이 누리는 그 풍성한 교제권을 누리지 못했던 가난한 남의 집 자식 같은 사람이었다면 지금은 제가 하나님 아빠와 마음과 마음을 통하고 그분의 계획하심, 나를 향한 그 본심을 뜨겁게 누리고 내 인생의 고난이 닥치지 않아서가 아니라 고난을 그분과 함께 손잡고 이겨낼 수 있는 이 영적인 풍요를 누리게 되는 사람으로 주님이 나를 세워주셨구나. 그것이 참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이제 저희 아이들에게 해줬거든요. 저희는 이제 아침에 각자 흩어져서 큐티를 하고 이제 아침 식탁에서 모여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깨달은 점, 어떤 적용점 있는지. 그래서 얘기를 해줬더니 저희 첫째가 그래요. 엄마, 근데 엄마가 그렇게 가난할 때 하나님이 참 마음이 아프셨겠다. 하나님은 우리 부모시니까 자식이 가난하고 아프고 못 먹고 하면 마음이 아프실 거잖아. 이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이 되시죠? 예, 하나님은 우리 아빠 아버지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능, 본심은 자식이니까 아픈 것보다 건강한 게 당연히 좋고 가난한 것보다 부하게 사는 게 당연히 좋은데, 근데 왜 그것을 보고만 계셨을까? 이걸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는 마음이 원이로되 해줄 능력이 없어서 보고만 있을 수 있다 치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도 한순간에 이 모든 고난들을 없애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자신의 전능을 꾹꾹 참아내면서까지 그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 그것은 우리에게 주시려는 그 궁극적인 결론, 최종적인 그 복만큼이나 중요한 진리의 가치가 이 고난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봐도 우리가 그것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정재계 유명한 인사들의 자녀들이 정말 사실 어릴 때부터 제대로 된 심판과 징계와 훈계 아래서 그렇게 자라나야 될 아이들이 어린 시절부터 너무 아버지가 가진 그 복과 부여와 풍요만 누리다 보니까 뭐 유학생활 가서 도박에 빠지고 마약에 빠지고 술에 빠지고, 그래서 존재 자체가 병들게 돼버리는, 복이 복이 될 수 없는, 또 어떤 경우는 어려서부터 그 인격이 제대로 된 훈계와 훈육 가운데서 자라나야 되는데 그 전에 너무 다른 사람들로부터 갑으로서의 대우를 받다 보니 어떤 리더십의 자리에 오르게 됐을 때 갑질하는 그런 인생이 돼서 많은 국민들 앞에 머리를 숙이게 되는 부끄러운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을 정말 우리에게 득이 될 것인지 유익이 될 것인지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 것인지를 생각하고 생각하시면서 참아내는 것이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맥락으로 오늘 본문과 또 오늘 본문에 앞선 하나님의 그 축복의 메시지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본심은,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결론은 이 본문의 말씀이 아닌 바로 앞까지 선포되었던 축복이 맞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시고요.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시기 원하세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앞서서 왜 이 심판의 내용을 스킵하지 않으시느냐? 어차피 그렇게 결론이 그거라면 그냥 심판은 좀 패스해 주시면 안 돼요? 라고 우리 편에서는 생각할 수 있으나 그것이 우리에게 절대로 빼먹어서는 안 되는 과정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심판과 징벌과 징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존재 세포 하나하나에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과 가치관이 새겨져야 네가 복을 화로 받지 않고 복답게 받을 수 있단다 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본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 유다를 향한 심판의 내용을 이제 알아볼 텐데요. 먼저 두 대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목자 그룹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부류의 목자를 지금 지적하시면서 그들에게 심판을 내릴 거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스가랴 11장 4절 5절입니다. 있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자, 양들이 맡겨졌을 때 이 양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그렇게 잘 지키고 돌봐야 할 책임 있는 목자가 이 양을 팔아서 자기 배를 불리는, 자기 입속을 챙기는 그러한 목자로 전락해버렸다. 첫 번째 심판의 대상인 목자 그룹이고요. 이들로부터 이제 양들을 사서 그들을 도살하는 또 다른 부류의 못된 목자가 나와요. 자, 이들 각각은 누구를 말하는 것이냐면 아까 자신의 양들을 팔아서 자기의 입속을 챙기는 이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들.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리더십이 총 3명이 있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말씀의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로 인해서 막혔던 담을 허물게 되는 그 일을 돕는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백성들의 삶 가운데 여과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왕이 있어요. 근데 이 세 지도자 그룹이 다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맡겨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하나님의 본심을 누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한 장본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것이요. 제가 신대원을 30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평신도로서의 삶을 약 30년 산 거예요. 그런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만났던 이전의 목회자분들, 뭐 전도사님도 있을 것이고 목사님도 있을 것인데 그분들이 저에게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저를 향해서 품으신 본심이 무엇이고 진짜 그분이 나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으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분들에게 받았던 메시지는 마치 치성을 드리듯이 열심히 해, 열심히 하나님을 감동시켜봐. 그러면 하나님이 너한테 복을 주실 거야. 여기서 복은 세상에서 잘 되는 거. 뭐 내가 손대는 것마다 승승장구하고 고난은 나를 싹싹 비켜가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너무 부러워요. 막 워너비 인생이 되고 그러면 이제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마치 신앙생활의 이제 최고의 목표점이 되는 것처럼. 근데 그렇게 제가 가르침을 받았고 그래서 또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그렇게 그들이 가르친 대로 했었다가 신대원에 들어가서 신학을 공부하면서 제가 눈이 번쩍 뜨였어요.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난 이제까지 누구를 믿은 거지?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인격적으로 좋은 분이신 걸 왜 아무도 나한테 말을 안 해줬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뭘 해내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 앞에 너무 사랑스럽고 존귀한 자녀라는 걸 왜 나는 이제까지 몰랐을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건 내가 뭔가 그분 앞에 드리는 그 무엇이 아니라 자녀인 나와 아버지인 그분과 나누는 사랑의 교제라는 걸 왜 아무도 그 목회자들이 그렇게 나를 많이 거쳐갔는데도 그렇게 얘기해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고, 그것이 어쩌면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본심을 꼭 성도님들에게 얘기해 줘야지 하는 제 비전이고 소명이고 또 사명이 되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 같은 목회자만 그런 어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리더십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리더는요, 간략하게 정의를 내려본다면 말씀을 맡은 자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자기의 사람을 쓰실 때 그 사람을 통하여서 어떤 그룹의 이 리더십으로서 사용하실 때 말씀으로 찾아가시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을 받은 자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대언함으로써 그 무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치면 여러분, 지금 뭐 만인 제사장 시대에 여러분이 지금 매일 큐티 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리더십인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리더십입니까?
나의 영향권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첫째는 가족일 것이고, 직장 동료일 것이고, 내가 관계 맺는 모든 사회적인 관계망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리더십의 영향권 안에 있는 거죠. 그때 그들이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아, 하나님의 말씀은 저런 것이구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와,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행복하고 자유롭고 멋지게 살아가지? 나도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한번 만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 삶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러한 리더십으로 여러분이 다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책망받는 이 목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너 진짜 내가 뽑아도 참 잘 뽑은 리더다. 내 말씀을 맡은 자답게 너 잘 살아줘서 고맙다. 그렇게 칭찬과 인정받는 리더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리더에게만 잘못이 있었느냐? 꼭 그렇지는 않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 리더의 잘못만이었다면 리더가 교체되고 나면, 그리고 참 목자가 오게 되면 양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죠? 와, 이제 제대로 된 리더를 만났다. 아, 이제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 수 있겠다. 그런 긍정적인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이 얘기합니다. 우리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있습니다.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아멘. 자, 이제 목자가 교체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입은 새로운 이 목자, 스가랴가 그들을 이제 인도하려고 할 때 그들이 좋아했다고 합니까? 싫어했다고 합니까? 예, 싫어했대요. 그를 미워했대요. 저는 이 부분도 매우 공감이 됩니다. 아까 제가 앞서서 제가 이제껏 평신도 삶을 살아갈 때 만났던 목회자분들이 잘못된 가르침으로 이끌었다라고 얘기했지만, 그렇게 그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이끌었더라 하더라도 제 안에 그들의 그 가르침과 뭔가 딱 맞아떨어지는, 제 구미에 당기는 제 안에 잘못된 욕망이 자리 잡고 있었기에 그들의 그 가르침과 결탁되어서 그토록 열심히 제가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들이 무슨 결론을 얘기했습니까? 열심히 해봐. 하나님을 좀 기쁘게 감동시키면 하나님 주신다니까. 네가 아직 더 열심히 안 해서 그래. 제가 갖고 싶은 게 뭐였어요? 세상의 복이었잖아요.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 일단 나 하나님 믿었으니까 천국은 따놨고, 그리고 그거 눈에 보이는 지금 세계 아니니까 사실 뭐하고, 일단 나는 눈에 보이는 이 땅의 복을 누리고 싶은데 그거 열심히 하면 준다고 하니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이게 저한테 맞아떨어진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에 항상 내 중심을 들여다보는 작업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진짜 내가 원하고 있는 게 하나님의 얼굴, 그분의 존재 자체인지, 그분이 우리의 존재 자체를 원하시는 것처럼, 아니면 그분의 손에 들린 그 무엇을 아직도 내가 원하면서 때로는 줄다리기와 같은 힘겨루기로, 때로는 제가 이거 드릴 테니까 하나님 그럼 요거 주실래요? 라는 그러한 거래하는 방식으로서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대우하는 그러한 모습을 내가 지니고 있는 건 아닌지 항상 이 내 중심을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중심을 체크하는 것 대신에 자꾸 외부적인 활동으로 퉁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중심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무엇을 응답하고 있는가를 체크해 내셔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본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 대답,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만합니다. 충분합니다. 라는 대답이 인생 평생토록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백성들에게, 이 양들에게 목자가 제대로 목자다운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너희가 한번 그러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다스린 그 인도함에 대하여 값을 한번 매겨볼래? 이랬더니 은 30을 달아줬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은 30은 어느 정도의 값이냐면 옛날 고대에 이제 주인들이 종을 가지고 있잖아요. 종을 데리고 있으면 이 종은 사실은 그냥 이 주인에게 있어서 소유물이잖아요. 근데 이 종이 길을 가다가 들소에 받쳐 죽으면 어쨌든 그 들소 주인이 이 종에 대한 값을 물어내야 되잖아요. 그게 은 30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양에게 있어서 목자는 생명줄이거든요. 양은 아무런 무기가 없어요. 앞을 잘 보지도 못하고요. 뭐 뿔이나 날카로운 이빨, 공격 무기가 없고 빨리 도망칠 수 있는 발도 없어요. 이 양에게 있어서는 유일한 무기가 목자인 거예요. 목자만 자기를 지켜줄 수 있어요. 근데 이 목자의 신실한 인도를 꼴랑 얼마에 취급했다고요? 은 30. 하나님께서 이러한 대우를 받으시면서 이제 그들을 다스리던 두 지팡이, 하나는 은총이라는 이름의 지팡이였고 두 번째는 연합이라는 이름의 지팡이였는데 이 지팡이들을 꺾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사랑의 신인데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해도 다 받아주고 용납해주고 용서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물론 그러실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가 이것을 받아주고 용납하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이 아이에게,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득이 될 때 그걸 해야지 득이 되지 않을 때 그것을 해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을 인격적으로 무시하고 의도를 가지고 계속해서 막 모독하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간간히 만날 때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가르쳐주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교회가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성도들은 알아서 스스로 생각합니다. 일단 참는 게 능사일 거야. 일단 악하게 반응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아, 네, 이렇게 착하게 이렇게 괜찮아요. 저는 하나님 믿으니까요. <laughs> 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물론 그가 나를 대하는 그 악함으로 똑같이 악으로 응대하는 것은 안 됩니다만 악을 선으로 반응하라. 이 말은 그가 나를 악하게 대우하는 그 대우함으로 내가 이리저리 그에게 주도권을 빼앗긴 채 이렇게 끌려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선을 베푸는 선의 주체자로서 이 상황의 주도권을 가지고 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선의 주체자로 선다는 것이 그가 나를 악하게 대하는 것에 대해서 아, 괜찮습니다 하라는 게 아니고 괜찮지 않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전달해 내야 된다는 거예요. 화를 내고 그와 붙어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마음이 상합니다 라는 것이 전달이 되어야 그가 아, 이건 하면 안 되는 일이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죄를 짓는 그들에게 계속 은혜를 베풀어 줬더니 해도 되네? 그럼 이래도 되겠네? 이래도 되겠네? <laughs> 이래도 되겠네? 지금 갈수록 더 악함을 선택해버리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여러분 은총을 계속 베푸는 것이 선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는 은총을 잠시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가 하나님의 지으신 존재답게 그 형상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설사 아픈 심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존재를 포기할 수 없기에 그 은총의 지팡이를 꺾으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 본심을 제대로 이해하셔서 여러분들이 관계 맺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지혜로운 판단과 실천이 있으시기를 축복해요. 여러분들의 어떤 표독스러운 말로 <laughs> 누군가가 상처받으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그 주도권, 주체성을 가지고 형제여, 자매여, 그가 누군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를 향해서, 근데 이거 나를 망치는 일이기도 하지만 당신을 망치는 길이기도 해요. 그렇게 살지 말아요. 하나님은 당신을 그렇게 살라고 짓지 않았어요. 진심 어린 사랑의 메시지로 이건 안 된다라는 메시지는 반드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내 맘대로 정할 수 없죠. 그래서 매일 매순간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아야 되지. 그런데 똑같은 경우라도 case by case로 하나님이 이 사람과 이 상황에서는 지금은 아직 기다려 하실 때가 있고, 지금은 말해야 돼. 지금 민망하더라도 그에게 전달해야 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대화성, 이 현재적인 교제권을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획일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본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 원활함을 누리시고 나아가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람들과의 이 소통에 있어서 주도권을, 선한 주도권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메시지를 잘 전달하실 수 있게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이 은총의 막대기가 끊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연합의 막대기가 끊어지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제가 예전에 하나됨에 대한 설교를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존재의 양식 자체가 하나됨 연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존재의 양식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그리고 우선적으로는 하나님과 하나됨 연합을 누리도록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이 누리는 가장 최고의 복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린 그 자리에 어떻게 하나됨과 연합의 축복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관계가 깨어지는 아픔을 경험하는 거예요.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연합이 끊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의 연합이 바르게만 서도 우리는 그 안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어떤 말이겠어요? 하나님이 하나로 부르신 그 자리에 세워진 그 사람과 하나됨을 이루지 못할 때 우리는 지옥을 경험하는 거예요. 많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물질의 고난, 건강의 고난. 근데 그런 것들은요, 안 힘들다는 아니지만 진짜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와 하나 되는 그 한 사람이 있으면 버티고 이길 수 있는 고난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관계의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이 관계에서 어긋나 버리면 정말 지옥을 경험하게 돼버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소망이 있는 것은 이젠 내 인생 바닥이야. 믿고 의지할 관계 아무것도 없어. 이제 남은 게 하나도 없어. 난 그냥 지옥이야 라고 생각하는 내 가장 최악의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나의 유일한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들면 그때가 바로 내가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인 하나님과 나의 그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그러한 구원의 순간과 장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내 인생에 이 풀려지는 키가 이제 작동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하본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쭉 말씀을 풀어나간 이 결론을 딱 한마디로 얘기해 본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인 것처럼 우리가 심판을 당하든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축복을 당하든 그 모든 인생의 걸음걸음들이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참목자 되신 하나님의 본심 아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만나는 상황이 좋지 않아 보여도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아름답고 선하신 본심은 유유히 도도한 강물처럼 흘러가고 있습니다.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해서 그렇지. 지금 내 손에 들려지는 결과물로 내가 지금 잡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향한 본심을 포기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심판마저도 징계마저도 그것이 내가 너를 살릴 수 있는 그때의 유일한 방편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신뢰할 수 있다면 지금 내 눈앞에 펼쳐지는 상황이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본심 믿으며 담대하게 승리의 걸음을 걸어가실 수 믿습니다.